안녕하세요. 코로나19 시대 온라인 학생자치회 선거 진행하기 많이 어려우셨죠? 하지만 온라인 학생자치회 선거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오늘은 온라인 학생자치회 선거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코로나19 기간 학생자치회 선거 어떻게 진행하셨나요? 아마 방역수칙을 지켜가면서 선거를 진행하느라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방역수칙을 지키려면 대면 선거가 아닌 비대면 선거로 진행해야 할 텐데요. 결국 저희 학교도 온라인 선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온라인 선거 이렇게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제부터 비대면 온라인 선거 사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선거일을 공고하였습니다. 선거일을 공고하고 할 때에는 보시면 먼저 후보자 등록기간, 또 후보자 등록 공고, 그리고 여기 온라인 선거이기 때문에 온라인 선거운동 기간을 꼭 표시해 주었습니다. 이거 소견 발표라고 나와 있는데 이 소견 발표에는 온라인 토론회를 말합니다. 온라인 토론회에 대해서도 공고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투표, 개표, 당선 확정 발표 이렇게 선거의 진행 순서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공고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후보자를 등록하고 공고합니다. 여기까지는 기존 학생자치회와 선거와 별로 크게 다를 것은 없었습니다. 이제 후보자들은 온라인 선거운동을 실시하게 됩니다. 방역수칙을 지키기 위하여 대면 선거는 선거 홍보활동은 절대 진행하지 않으며 규격 내 벽보를 제작하여 허용된 공간에 홍보하였습니다. 후보자들은 자신들의 공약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학급 학생들에게 시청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영상 제작을 할 때는 공통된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은 꼭 포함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학급에서 후보들의 공약 영상을 시청하는 모습입니다. 영상 시청에 진지하게 참여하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예전 대면 선거 홍보활동 때보다 영상을 통해 후보들의 공약사항을 확인해 보니 학생들이 후보들의 공약사항에 좀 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선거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진행하면서 느꼈던 온라인 선거 유의사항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보들이 제작하는 영상은 정해진 제한 시간 내에서 제작할 수 있도록 꼭 안내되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여 영상 제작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쉬는 시간 및 창체 시간을 활용하여 모든 후보들의 영상을 골고루 볼 수 있도록 동등한 시간을 제공해야 합니다. 혹시나 특정 후보의 영상이 더욱 많이 노출되어 투표하는 학생들의 선택에 영향을 미쳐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후보자들은 영상을 제작할 때 제시된 기본 질문에 대한 답변은 꼭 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설명해 주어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 내에서 공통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친 후에 자신을 홍보할 수 있는 내용을 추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최소 후보 1후보당 2회 정도는 영상을 시청할 수 있도록 충분한 시청 시간을 학급 담임 선생님들께 협조를 부탁드려 제공해야 합니다. 아직 학생이다 보니 영상을 한번 보는 것만으로는 영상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할 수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이는 화면과 같이 학생의 담당 교사는 후보자들의 영상을 수합하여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에 정리하여 학급 담임 선생님들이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학생의 담당 교사만큼 학생의 선거 일정 및 운영을 모두 파악하고 있는 교사는 없기 때문에 혹시나 영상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후보의 이름과 다른 영상을 보여준다는 등 작은 오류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의 담당 교사는 프레젠테이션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후보자들의 영상을 쉽게 시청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한 후 학급 담임 교사들에게 공유를 해야 합니다. 올바른 온라인 선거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담당 교사가 준비해야 될 것이 참 많습니다. 온라인 선거 홍보 활동이 끝나면 자치회 선거날 온라인 실시간 토론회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때 토론회 후보자들에게 질문할 질문은 각 학급별로 학급회의를 통하여 질문을 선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은 선거에 좀 더 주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학생들이 질문에 엄청 적극적이고 진지한 자세로 참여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선거날이 되면 투표 전 온라인 실시간 토론회를 실시합니다. 후보들은 학급회의를 통해 선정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게 되고 이러한 모습은 실시간으로 각 학급에 공유됩니다. 또한 준비된 모든 질문이 완료되면 실시간으로 즉석 질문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온라인 토론회를 위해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급별로 카메라가 필요합니다. 본교에서는 삼각대를 이용하여 스마트패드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질문이 있는 학생은 스마트패드로 나와서 실시간으로 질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후보 학생들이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가능한 특별교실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이는 후보 학생들이 모일 공간으로 각 후보당 한 개의 교실이 준비된다면 가장 좋지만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사회적 거리 두기가 가능한 특별교실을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또 그 교실 안에서 후보자들이 거리 확보가 되어야 되고 또는 이어폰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같은 공간에 후보들이 있기 때문에 후보들의 발표 소리가 메아리처럼 울리는 화울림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교사는 토론회 전 꼭 후보들과 함께 사전 토론회 리허설을 해보아야 합니다. 리허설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오류들을 대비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발표하는 후보가 화면에 보일 수 있도록 온라인 화상 프로그램을 꼭 설정 완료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후보들의 발표 시간은 정확히 체크하고 엄수되어야 합니다. 참고로 온라인 토론회 사회는 자치회 담당 교사가 진행할 수도 있지만 학생 자치회 선거이기 때문에 선거관리위원 중 학생위원이 한 명 사회자를 맡게 된다면 좀 더 큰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 토론회가 끝나면 투표를 하는데요. 투표 또한 기존 학생들이 강당에서 모여서 함께하는 투표가 아니라 학급에서 방역수칙을 지키며 투표에 참여합니다. 투표가 완료된 학급에서는 투표함을 개표위원들이 있는 장소로 전달해 주어야 하며 개표위원들은 모든 학급에 투표함이 도착하면 개표를 시작합니다.
모든 개표가 끝나면 당선자가 정해지고 학생자치회 선거는 마무리됩니다.
지금까지 온라인 선거 사례를 알아보았습니다. 온라인 선거를 진행하면서 크게 어렵게 느껴진 부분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온라인 선거를 통해 투표하는 학생들이 일반 선거와 비교하여 좀 더 적극적으로 학생 자치회 선거에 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혹시 온라인 선거를 준비하고 있는 학교가 있다면 온라인 선거 꼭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온라인 선거 사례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